안녕하십니까. 어, 성공미탐 김명도입니다. 어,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laughs> 어, 조금 간단한 문제를 들고 왔습니다. 자, 이것도 이천십오 년도에 나왔던 모의고사 문제인데요. 이것도 이 문제도 어, 학교 시험에 자주 나오는 시험 문제입니다. 어, 최근에 기억나는 건 신일고에서 나왔던 기억이 나는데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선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일이 y축과 만나는 점을 A, x축과 만나는 점을 b라 하자 그랬습니다. 이 첫 번째 줄에 있는 내용은 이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이제 두 번째부터 본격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점 P가 A, B라고 했는데요. 점 A에서 직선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을 따라 점 B까지 움직일 때, 아, 그러면 여기에서 요 P라는 점은 요 점에서 요렇게 움직이고 있대요. 그러니까 요 사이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그럼 여기 사이 어딘가에 P라는 점이 있겠구나. 그래서 여기서 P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에서 a제곱 플러스 팔 비의 최소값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 학기 중간고사 시험범위인데요. 최대 최소를 물어봤으면 이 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있는 그 P라는 점은 A, B를 지나가지요. A, B라고 했으니까 이 점은 여기에 있는 이 직선의 방정식 위에 있는 점이 되겠죠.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대입을 해주면 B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A 플러스 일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죠. 자, 그랬을 때 여기에 있는 a제곱 플러스 팔 비에서 b 대신에, 어, b 대신에 여기에 있는 이 값을 대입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할게요. 자, a제곱 플러스 팔 비는 어떻게 쓸 수 있느냐? a제곱 플러스 팔 한 다음에 여기 있는 b가 들어갈 자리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써줄 수 있죠. 자, 정리하시면 여기에서 너는 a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에 플러스 칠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플러스 팔이 되겠네요. 자, 플러스 팔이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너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칠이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때 최소값 답은 몇이 되느냐? 칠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끝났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학교 시험 문제는 모의고사 문제보다 훨씬 더 어렵게 나오는데요. 어떻게 출제를 하느냐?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지금 놓치고 지나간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 어떤 문장을 놓치고 지나갔느냐? 여기에서 이 점 P가, 점 P가 A에서, A에서 B까지 움직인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지금 움직인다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여기에 있는 요 x좌표 A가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자, 여기 A라는 점이 영 콤마 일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점의 좌표가 사 콤마 영이 되죠. 자, 그래서 아, 여기에 있는 A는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는 작거나 같다, 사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원래 범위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너는 자, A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는 범위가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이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을 하면서 지금 대칭축의 위치가 여기에서 A가 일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영부터 시작해서 칠, 사까지 이렇게 갔을 때 이 최소값의 위치가 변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너가 칠이 나온 건데요. 만약에 이 범위를 약간 틀어서 내버린다거나 아니면 최소값뿐만이 아니라 최대값까지 구하라고 한다면 여기에 있는 이 범위를 몰랐을 때 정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정답이 칠이 나왔다는 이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이 문장을 통해서 여기에서 A값에 대한 범위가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실제 내신에서 출제한 학교들도요, 이 범위 체크를 하지 않으면 어, 정답이 나오게, 나오지 않게끔 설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모의고사에서 나온 정답 칠이라는 것보다 여기에 있는 범위를 체크해야 된다라는 게 더 중요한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자, 어, 오늘 문제는 여기까지 설명하고요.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